아, 오늘 중앙대학교가 free throw를 얻으면 거의 다 성공을 시키고 있습니다.
그렇습니다. Free throw.
아, 이번엔 들어가지 않았어요.
<laughs> 보통 그런 얘기를 하면 들어가지 않더라고요.
<laughs> 자, 그리고 골 밑에서 흐르는 공을 다투는 과정이 있었습니다. 참 하나 따오기가 쉽지 않은 경희대학교네요.
경희대학교 지금 분위기가 좀 많이 다운됐는데 말이죠.
예,
자, 분위기를 다시 좀 올려가면서 경기를 해야겠습니다. 자칫하면 분위기가 확실하게 넘어갈 수가 있어요. 뭐 빨리 잡아줘야죠.
바깥쪽으로 길게 빼주었습니다. 안쪽으로 속도를 붙입니다. 레이업 성공!
아, 빨라요. 이기준 선수. 자, 오늘 중앙대학교 들어오는 선수들마다 제 몫을 충분히 해주고 있네요.
어, 이기준 선수가 오늘 경기 많이 뛰고 있지는 않습니다만 어, 다섯 점을 올려주고 있습니다.
그렇습니다. 저 선수가 중간중간에 들어오면서 분위기 메이커 역할을 잘 해주고 있습니다.
예, 박찬호가 내줬고요. 안쪽으로 들어갑니다. 권혁준이 올려놓습니다. 다시 열두 점 차, 오십칠 대 사십오. 다시 김세창 패스가 빠르게 돌아갑니다.
잘 봐줬어요.
박진철! 쉽지 않았어요. 하지만 오펜스 리바운드 이후에 박진철!
본인에게 들어간 공을 책임지고 해결을 해주고 있습니다.
그렇네요.